오이도항. 오이도항에 물이 빠져가지고 지금 갯벌에 사람들이 엄청 오이도항 직판장입니다. 수산물 직판장.
오세요.
고동이 한 캡에 3,000원.
고등 삶아놓은 한 컵 드셔. 오셔. 한 컵 드셔. 보라. 여기 조개. 모시조개.
매주양?
엄마, 엄마 버려 갔어. 이거 잡으러.
아, 모시?
예, 모시조개.
모시를 얼마씩 해요?
키로에 만 원이에요.
요즘 나오는 게 뭐예요?
요즘에 나오는 거 뭐 이거 다 나오죠. 나오는데 낙지 이제 그런 건 금목이라 예, 못 잡고.
소라. 그렇지. 20일부터인가?
예, 20일 지나야 되고.
아무것도 없네.
예, 조개는 회 같은 거. 전어, 전어 드세요, 전어.
금어기가 20일까지입니다. 일진호.
일진호
일진호 전화 왔어요. 전화면 얼마입니까?
전어 많이 드릴게. 말 안 하고 드릴게. 쟤네들이 욕해. 오셔? 드실 거예요?
누가 욕해?
전화 하나 하세요.
아니야.
만 원에 다섯 마리인데 여섯 마리 드려요, 사장님.
아, 나 전화 단가가 아직은 세네, 그죠?
아니 센 거 아닌데 만 원인데 뭐 초장 주고 거기서 초장 주지, 된장 주지, 햇떠 주지 다 해주잖아 사장님.
아, 소장까지죠?
젓가락 주지. 그럼 젓가락 주지. 진짜 가서 나가서 기름 쓰지.
알았어. <laughs>
아유 만 원어치 뭐가 그렇게 비싸.
만 원치 진짜 남는 거 없어요.
아니, 전어에도 그 양식이 있어요?
하나 드셔봐 언니.
양식은 있는데 아직 양식은 아직 안 나왔어요.
전어 만 원이거든요. 초장 된장 같이 간장 같이 다 드려
지금은 자연산만.
지금은 자연산만 나오는
와사비.
전어 놀래미 안 하고 소라
거야?
만 원치 하셔 언니.
있어요. 놀래미도 맛있어요. 안 하고도 고소하고. 전어도 한 접시 만 원. 드셔봐요. 놀래미랑 조금씩 하셔도 돼. 전어 놀래미 안 하고. 조금씩 하셔도 돼.
유선호?
예, 안 하고도 엄청 고소해. 적은 것도 있고.
안 하고는 얼마 나와요?
안 하고는 키로에 3만 원. 반도 드려. 15,000원어치도. 조금씩 하셔도 돼. 전어 만 원, 걔 15,000원 하세요.
놀래미. 네. 전어가 요즘 잡히기 시작하는구나. 꽤 됐어요?
와보세요, 언니. 놀래미랑 조금씩 하셔도 돼요. 잘해드릴게 많이 드릴게요. 와보세요.
산선 전어. 전 전어밖에 없으시네. 안녕하세요. 다, 다섯 마리, 여섯 마리요? 여기 한 마리 더 주네. <laughs> 등대어도 전어 안 하고 소라. 전어가 제일 인기네. 대명호, 보령어.
그럼
저, 전어만, 전어 외에는 없네요.
예, 예, 요즘 전어철이니까.
몇 마리 나와요?
일곱 마리 만 원에 드릴게요. 그럼 큰 드시면 저희는 다섯 마리, 여섯 마리 드는데 일곱 마리 드려요.
아, 그렇더라고. 보령어는 일곱 마리게.
예, 엄청 커요. 그 전어가.
야, 이 금어기에는 이렇게 명성호, 이 놀래미는 얼마씩 해요?
25,000원이에요.
키로에? 전어 몇 마리 주고?
전어 떡전어는 여섯 마리. 아이고, 아이고, 애전어는 여덟 마리. 아이고, 죄송해요.
어, 막 튀네.
떡전어는 뼈 빼고 드시는 거고.
어,
설마 그거나 똑같잖아.
성의로. 성의로, 아이고. 놀래미가 많이 들어왔구나.
여기서 뭐 회로 드실 거면 회 떠드리고.
전어 성의로 몇 마리?
어, 먹을 수 있어?
일곱 마리. 오늘은 일곱 마리.
일곱 마리. 어제는?
저기 어저께는 여섯 마리. 여기
날마다 다르네.
깻잎만 샀어. 저 상추가 없어.
계단에 앉아
요즘 잡히는 게 전어밖에 없어요?
네. 소라도 있어. 우리 소라도 잡았어요.
어디서 없는데?
아줌마 된장 주면 안 돼요?
된장 넣었어요?
줬어, 줬어.
된장 기본으로 드립니다. 기본. 성의로.
저거 저
젓갈 망가질 수 있어. 하나 더 줘.
싫어요.
소, 소라는 키로 얼마?
자르다가.
만 오천 원이에요.
15,000원.
된장에 기름 넣어갖고 했어요?
20일까지는 금어기라
에휴, 그냥 드시면 되면 하면 돼요.
날은 좋은데
상도 안 주네?
향은 안 져요, 진짜.
상 지면 안 돼요. 금지야.
아, 상하고 돗자리.
본인이 가져와야 돼, 이제. 상은.
어, 그 상까지 들고 와세요. 왜 먹진 않지 그럼.
아니, 깔창.
돈을 받았지? 헷갈려 봐, 돈을 받았지.
다라이가 전부 다 비어 있습니다. 그죠? 아직은 금어기라 전어, 참소라. 참소라 키로 얼마짜리예요?
13,000원 주세요.
13,000원?
네.
그게 13,000원이에요?
2kg예요?
그건 몇 킬로? 2킬로 나가네?
예. 2kg.
태양어. 많이 파셨어?
네.
전어 철이라 뭐 전어밖에 안 보이네.
예, 전어철이니까 전어밖에 안 먹죠.
<laughs> 여기 몇 마리 주시는 거야?
예?
몇 마리 주셔?
달래는 대로 다 드려요.
<laughs> 달, 그러니까 몇 마리, 몇 마리에,
원래 여섯 마리 만 원씩 팔아.
공갈빵인데요.
네, 안녕하세요.
아,
전어 농어 여섯 마리.
민지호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놀래미, 농어도 나왔네, 여기는.
예.
야, 이, 오늘 여기 오이도항에 딱 이 집만, 여기 다른 게 있네, 농어가. 그지?
어, 다 팔고 이거 조금, 조금만.
농어 좀 잡으셨네, 오늘.
예, 몇 마리?
얼마씩 파셨어, 오늘?
3만 원씩.
키로에?
예.
그 다른 집은 이런 것도 없어.
3kg짜리, 2kg짜리 잡았는데, 다 팔고 이거 작은 것만 남아.
어. 실력이 좋으셨네, 오늘.
예.
<laughs> 민지호.
예. 실력이 좋았어요.
그러니까. 다른 집에 없어, 이거.
예.
전어밖에.
전어 철이라.
그러니까.
전어 철이라 전어밖에 없지.
이거 언제까지 나오지? 한 10월 말?
어, 전어?
어.
11월 초까지는 잡는 사람들은 잡아요.
그, 그때는 꽃게 잡겠지.
근데 10월, 응.
금어기에는 이렇게 한간하게 전화 통화밖에 안 합니다. 고동 한 컵에 3,000원. <laughs> 여기 오이도집.
하나 드려?
아, 전화하세요. 방송이에요. 엄마 어디 갔어요?
오래 하셨?
뭐래? 지금 오실 거야? 몇 시에?
4시요.
요로?
이거 고동 아니야, 고동.
이게 싸운 거라 싱싱해.
아침에 나가셨어요?
응, 만 원. 다 달라붙었잖아, 살아가지고.
이거 뭐, 이거 삶아서 먹고 또 뭐해 먹어요?
삶아서 까먹어. 애들 잘 먹어.
삶아서 까먹는 것밖에 없어?
애들 삶아주면 잘 먹어.
어, 여기는 옥선입니다. 자연산 어패류만 취급합니다. 안 먹어도 돼. 아유, 고기 좋네. 놀래미. 살이 그냥. 놀래미 회는 좋아요. 소주 한잔 하기엔 제격이요.
방어보단 낫잖아요.
얘가 훨씬 좋아.
아니 근데 이게 회를 뜨면 뼈 없이요? 회 먹을 때?
예, 없이요.
근데 저기는 그게 뭐야?
전어?
아니 이걸 뭐야 졸였나? 하니까 뭐 살에 뭐 가시 같은 게 막 있던데 이거.
그거는 이제 반건조를 갖다 했으니까, 예, 그대로 한 거지.
예 반건조를.
그 먹는 사람이 손질해야 돼, 그럼. 뼈가 싫으시면은.
거기서 이게 우럭건 반건조 우럭은 이 저기 택배로다 보내줘.
그렇죠.
아 그거는 뭔데?
봉댕이 새우. 아, 수염이 크다. 얘네들은 얼마씩 하는 거예요?
게요? 키로에 2만 원.
키로 2만원짜리?
걔도 강, 그 틀리니까 그날 그날 시세에 따라서 틀리는 거라서.
어. 지금 새우하고 놀고 있습니다. 봉댕이 새우. <laughs> 얘가 왜 손바닥을 싫어하네? 눌러줘야 되네.
뜨거운데 삼촌 좋아하시, 좋아하겠어. 걔네들 차가운 애들이지.
아, 얘들은 차가운데.
차가운, 그치. 차가운 데 있어야 되는데. 사람의 손길을 별로 안 좋아하는 애들이라.
봉댕이 새우. 아, 이 앞이, 이게 입이 갈라지네. 이 껍데기 째 먹어야 돼? 속만 빨아먹는 거 아니야?
속만 먹어도 되고, 껍질째 먹어도 되고. 사갖고 하세요. 어, 조심하세요.
봉댕이 새우를 즉석에서 한번 빨아보겠습니다.
사갖고 하세요, 전어.
이야, 입안에서 녹아내려, 녹아내려. 고소한 맛. 그 다음에 그 장을 안 찍어도 이게 바닷물이 있어가지고 간이 배어 있어요. 봉댕이 새우. 와, 끝내주네, 이거. 또 성일호 덕분에 좋은 체험을 하네. 보너스 한 마리 들어가네.
먹어놨어. 벌써 전어 나왔어.
오이도항.
갯벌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장화, 도미, 동죽, 조개 체험 하는데 이 세트로
자, 체험 접수 알려드립니다. 자, 10분 후에 체험 종료합니다. 체험 좀 어느 정도 마무리해 주세요. 10분 후에 종료합니다.
지금 갯벌에서 지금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장화비 이런 데는 2,000원, 체험비가 7,000원입니다. 그래서 일체 9,000원입니다. 대인. 그래서 아이들은, 학생들은 7,000원. 그래서 여기 동죽 조개 캐는 체험을 오이도항 갯벌에서 물이 빠져나갔을 때 할 수 있다고 합니다.